임진왜란 당시 명나라의 도움은 결정적이었습니다. 처음 일본이 조선에 쳐들어왔을 때 명나라는 조선을 도울 생각이 없었습니다. 명나라도 별로 사정이 좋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당시 명나라의 황제였던 만력제는 조선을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만력제는 군사 오천 명과 은화 이만 냥, 그리고 당시 명나라 최고 명장인 이여송을 조선으로 보냈습니다. 덕분에 조선은 일본군의 북진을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 백성들뿐만 아니라 관리들도 굶어 죽을 정도로 식량이 많이 없었죠. 그러자 만력제는 바로 쌀 백만 석을 조선으로 보냈습니다. 당시 일 년 동안 조선 전체에서 나오는 쌀의 양이 천만 석이었는데 백만 석이면 엄청난 양이었죠. 그리고 그 옛날 수레와 배로 쌀 백만 석을 옮기는 것은 현재 기차와 배로 옮기는 것보다 수만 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또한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명나라 군대 이십만 명을 보내기도 했죠. 이러한 만력제의 지원은 명나라의 국력 약화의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국력의 약화는 각종 반란과 훗날 후금에 멸망당하는 원인이 됩니다. 현재도 만력제는 명나라 시대 최악의 황제로 불립니다만 조선에서는 만력제를 위한 사당을 짓고 제사를 지내는 등 명나라 최고의 황제로 칭송했답니다. 그리고 훗날 후금의 협박에도 명나라와의 의리를 저버리지 않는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끝.